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동입니다. 오늘은 비내리는 단칸방이에요. 저번에 공원에 갔다 왔잖아요. 공원에서 시계와 그림을 가져왔는데 시계와 그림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다시 공원에 가야 되는데 빗물과 마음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서 어, 상당히 많이 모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꾸준히 모은 후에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계는 한 번 더 찍어줬는데 네모 반듯한 거로 수리해왔어. 나쁘지 않아. 이런 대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단 대화를 다 걸어보고 공원에 한번 안 가고 오늘은 도시, 도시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 대화 다섯 번 걸어볼게요. 과자는 여러 종류지만 다 사먹기에는 돈이 부족해. 그리고 많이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아. 비는 누군가에게 행복을, 다른 누군가에게는 슬픔을 주지. 어, 맞는 말이죠. 얇게 입고 다니다 방심하면 감기에 걸려. 그러니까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해. 어, 딱 지금 요즘 날씨 말하는 것 같습니다. 꽃이 피어나는 것을 보면 나도 기분이 좋아져. 편의점 가면 항상 라면만 사고 나왔는데 주변을 둘러보니까 여러 가지를 팔더라. 시야가 좁았던 것 같아. 어, 이제 라면만 안 먹고 다른 것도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공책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잠을 자면 알려주는 일기라고 합니다. 자, 어떤 일기를 썼을지 자, 공개합니다. 오늘의 꿈. 하늘을 쳐다보니 무언가 떨어지고 있었다. 손을 뻗어 받아보니 분홍색 꽃잎이었다. 하늘을 자세히 보니 커다란 벚나무들이 있었다. 마치 분홍색 비가 내리는 것처럼 꽃바람이 불었다. 무슨 한편의 시 같습니다. 어우. 오, 방금 그 표정은 또 처음 보네요. 그러면 오늘은 과연 도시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저도 궁금하네요. 도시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걷고 있죠? 우와! 분식점. 음식을 먹으면 호감도가 상승. 카페는 빵과 음료를 먹을 수 있으며 호감도가 상승.
어? 이거는 뭐죠? 다음 외출 때 오픈? 전광판, 티비 시청과 동일. 아, 이거는 광고입니다. 상점은 방 꾸미기 가능. 오, 이렇게 있네요. 우와. 오, 사람들이 막 다닙니다. 자, 분식점 아주머니께 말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자, 순대 가격은 팔십 마음이란다. 떡볶이는 칠십 마음, 어묵은 오십 마음. 저는 그러면 제일 비싼 팔십 마음을 쓰죠. 오! 방금 먹는 거 보셨죠? 비오는 날 순대를 먹으니 더 좋네. 아, 여기는 아직 준비 중인가 봐요. 아하. 자, 그러면 상점에 가봅시다. 침대, 책상, 하얀 전등. 오늘의 상품? 전등 침대는 이전에 맥스를 찍어야 구매 가능함. 오늘의 상품은 각각 한 번만 구매 가능함. 아, 오늘의 상품 한번 보죠, 일단. 우와. 고양이, 디퓨저, 미니어처, 미니 우산, 곰인형, 나노블럭, 거미 모형, 머그컵. 한번 그럼 미니 우산 사보죠. 어, 샀다. 자, 미니 우산 품절됐습니다. 그리고 어, 맨날 방바닥에서 잤으니까 침대를 사주도록 합시다. 와, 벌써 빗물을 다 썼네. 얼마 못 사네요. 와. 자, 대화 한번 걸어볼게요. 순대 먹을 때 떡볶이도 같이 사 먹니? 먹어, 안 먹어? 먹어! 순대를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을 수 있어서 좋아. 둘이 궁합도 잘 맞고. 오, 어떤 대화를 더 하는지 광고를 보고 와야겠어요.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예, 지금 광고를 보고 왔는데요. 자, 대화 다섯 번 걸어보겠습니다. 발밑에 고인 물을 바라보고 있다. 바람에 우산이 뒤집힌 적이 있니? 오, 저는 있습니다. 길 한복판에서 우산 모양이 안테나처럼 되어서 민망한 적이 있지. 부끄러웠지. 밝은 면이 있으면 어두운 면도 함께 존재해. 맛있는 냄새가 비바람 속에서 전해져 와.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 발이 아파. 뭐 이렇게 대화를 다 걸어봤습니다. 여기 빵과 음료는 아까 보시면은 도움말에 삼 이상 되면 다음 외출 때 오픈 가능하다고 나왔잖아요. 이게 제 생각에는 아마 이 고마워가 곱하기 삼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이게 고마워가 끝인 줄 알았는데 고마워 일, 고마워 이, 고마워 삼 이렇게 있나봐요. 지금 안 열리는 거 봐서는 아마 그럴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자, 분식점에서 또 먹을 수 있나요? 간을 계속 먹으니 퍽퍽한 것 같아. 오, 먹을 수 있네요. 그러면 한번 떡볶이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릴 때 학교 앞에서 컵으로 사서 먹었었지. 와, 어릴 때 떡볶이 앞에서 사 먹은 적 많죠? 요새는 잘 안 파는 것 같아요. 간장에 빠뜨리지 않게 조심해야겠어. 분식점 아주머니께 음식들을 먹으면 호감도가 상승하잖아요. 어, 그러면 그냥 계속 먹어보죠. 어차피 호감도도 올릴 겸. 염통이 쫄깃해서 좋은 것 같아. 자, 호감도가 얼마나 오르나 봅시다. 지금 고, 고까지 왔죠? 한번 한 다섯 번 먹어볼게요. 소금에 찍어 먹어도 좋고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어도 좋아. 순대 간이 적당한 것 같아. 역시 순대는 따뜻할 때 먹어야 좋아. 저번에 손이 미끄러져서 소금 범벅이 된 적이 있었어. 아, 이런 적 있죠? 진짜 다들 한 번쯤은 이런 적 있을 겁니다. 자, 이거는 무한이네요. 비 오는 날 순대를 먹으니 더 좋네. 자, 지금 다섯 번을 먹었는데요. 과연 얼만큼 올랐을지 궁금하네요. 오까지 왔다. 오. 오, 이거 마음 다 쓰고 가야겠는데요? 자, 마음 다 쓰고 가겠습니다. 자, 간을 계속 먹으니 퍽퍽한 것 같아. 우물우물. 양이 적당한 것 같아. 더 먹으면 배부르겠어. 염통이 쫄깃해서 좋은 것 같아. 허파랑 간도 맛있어. 소금에 찍어 먹어도 좋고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어도 좋아. 자, 과연 이제 얼마쯤 됐을까요? 오, 많이 왔다. 자, 마음 다 쓰고 그냥 가버리겠습니다. 아, 호감도는 무조건 분식점 아주머니 대화를 걸면 진짜 팍팍 오를 것 같습니다. 자, 빨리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얼마 남았죠? 두 번 더 할 수 있네요.
와, 많이 올랐다. 자, 마음을 다 썼고요. 고 있는 데였는데 지금 거의 끝까지 왔죠. 자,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검은 봉다리인가? 이거는요, 계속 눌러주시는 게 좋죠. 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구입한 게 어떻게 있을지 궁금하네요. 어? 이건가? 오, 뒤에 침대도 있고 우산이 있습니다. 와, 우산을 누르니까 장식장 같은 게 나오네요. 네, 그러면 침대 한번 눌러볼게요. 아, 침대를 누르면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이거 나오는 거구나. 아, 원래 이불이 있었는데 침대로 바뀐 거네요. 와, 여기 장식장 그 오늘의 상품 있었잖아요. 하나하나씩 사시면은 아홉 개가 꽉 찰 것 같네요. 어, 그런데 진짜 외출하실 때 별로 못 사니까 빗물이랑 마음 단단히 준비하시고 가시는 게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분식점 아주머니가 호감도를 팍팍 올려주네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비내리는 단칸방 도시에 가봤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도시에 가서 침대도 사고 오늘의 상품 우산도 사봤습니다. 어, 조금 더 빗물이랑 하트를 모아서 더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방을 많이 못 꾸몄죠. 어, 이제 다시 공원이나 도시에 또 가가지고 업그레이드도 하고 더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비내리는 단칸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